안녕하세요. 라니의 파이프라인입니다. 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내용은요, 공모주 청약에 대한 내용인데요. 미래에셋 비전스팩 5호에 대한 거고요. 오늘이 청약 마지막일입니다. 수요 예측 결과가 일단 기관 경쟁률이 1238.5대 1로 1000대 1이 넘어서서 일단 좋게 나왔고요. 스펙 공모가 2,000원, 최소 청약 증거금 2만원이고 균등 배정 주식수는 약 6주, 6개 주로 예상이 되지만 제가 고정 댓글에 실시간 경쟁률을 확인할 수 있는 유튜브 주소를 올려놓을 거니까요. 그게 가장 정확하겠죠. 예, 실시간 경쟁률을 확인할 수 있는 유튜브 주소 올려놓을 거예요. 그거 확인하셔서 오늘 청약 마감 시간 전까지 한번 청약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이제 선택은 본인 몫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정보 공유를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든 거고, 청약을 권유하거나 강요하기 위함은 아님을 한 번 더 명시드립니다. 여기 녹색표 한번 봐보실게요. 비례배정 딱 한 주, 추가 배정 최소 필요액이 240만 원 정도로, 그리고 비례배정 주당 필요 예상액은 400만 원 정도를 일단 예상한다는 거 참고 부탁드립니다. 오늘이 청약 마지막일이에요. 예, 꼭 <clears throat> 참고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